이번에는 무선 물걸레 청소기가 출시가 되어서 한번 제대로 섭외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패드는 두 가지, 아, 두 세트가 포함되어 있고요. 처음에 봤을 때는 이게 도대체 뭐지? 라고 했는데 구석구석 할 때 그 뭐 소파 밑이나 장롱 밑이나 그런데 할 때 이게 돌아가면서 거기 속까지 훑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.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집에 십오 년 된 반려견 두 마리가 있어서 그 막 화장실 왔다 갔다 하면 발자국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일반 물걸레 청소기로는 막 이렇게 손을 힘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움직였어야 되는데, 이거 제가 좀 몇 번 사용해보니까 되게 편해요. 그냥 방향만 잡아주면 됩니다. 그냥 슬슬 이렇게 방향만 잡아주면 되고, 특히나 얼룩이 심하다 그러면 이렇게 세제를 좀 뿌려준 다음에
좀 오랫동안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.
여기 앞에는 어두울 때 엘이디가 있어서 손을 그냥 아무것도 안 잡은 상태에 손을 이렇게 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, 실질적으로 닦이는 거는 정말 사람이 눌러서 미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역시나 무선이 편하네요. 어, 진짜 편하네. 아, 너네 때문에 샀다 진짜. 어? 아이고.